안녕하세요. 김치고수입니다. 많은 분들이 부대 편성을 할 때 영웅 조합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 많은 고민을 하실 듯 합니다. 특히 무소과금 유저라고 하면 모든 영웅을 보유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보유하고 있는 영웅을 최대한 잘 활용해서 부대를 편성해야 합니다.
我将铁 父出征。
초반에는 부대 편성을 많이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보유하고 있는 전설 영웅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The war is my everything.
아마도 조세핀과 잔 다르크는 기본으로 보유하실 듯 하고 소과금이라도 과금을 하신다면 화목란과 미야모토 무사시는 있으실 듯 합니다.
The war is my everything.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모바일은 게임 내에서 공략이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Should I stand, the Empire stands.
그러나 저는 공략에 있는 영웅이 많이 없더군요. 아쉽지만 보유하고 있는 영웅으로 부대 편성을 할 때 최소한 지켜야 하는 것은 무엇인지 먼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我 神仏を尊びてします。
첫 번째는 병종을 동일하게 해야 합니다. 검사를 지휘관으로 한다면 부관도 검사로 2명의 영웅으로 편성하면 됩니다.
我 神仏を 尊びて神 仏を絶えます。
두 번째는 군사를 동일하게 해야 합니다. 군사에는 통솔, 용사, 지략으로 총 3가지의 종류가 있습니다. 영웅의 50레벨이 되면 영웅 특성에서 단결된 힘이라는 특성을 활성화를 할 수 있는데요. 설명을 보면 전투 스타일 보너스 해제라고 하면서 동일한 스타일의 영웅을 함께 편성하면 모든 속성 보너스가 증가한다는 내용입니다.
我 神仏を 尊びて神 仏を絶え ます。
모든 속성 보너스가 30%가 증가하기 때문에 부대 편성을 할 때 필수로 해야 합니다.
我 神仏を尊び て神仏を 絶えます。
영웅 탭에서 왼쪽 위에 필터를 눌러서 병종과 군사를 선택해서 어떤 영웅이 있는지 확인하고 해당 영웅들로 부대를 편성하면 됩니다. 저는 병종을 궁병으로 선택하고 군사를 용사로 선택해서 검색을 해보면 총 6명의 영웅이 검색됩니다. 그래서 저는 가장 주력으로 궁병을 1군으로 하고 있고 화목란, 아틸라, 조세핀을 편성했습니다. 검사만 검색을 하면 많이 나오는데요. 그 중에 미야모토 무사시가 무력 속성 상승 수치가 높아서 지휘관으로 사용했습니다. 미야모토 무사시도 용사 특성이기 때문에 검색을 해보니 많은 영웅이 나옵니다. 이렇게 부대 편성을 할 때 어떠한 영웅을 함께 편성할 수 있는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앞선 내용은 부대 편성을 하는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어떤 영웅이 좋은 영웅인지 확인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我神仏を 尊びて 神仏を 絶えます。
영웅의 왼쪽 아래에 보면 속성 전체 보기를 할 수 있습니다. 미야모토 무사시는 무력 상승이 0.96이고 수비 상승이 0.86이고 책략 상승이 0.6이고 공성 상승이 0.78입니다.
The war is my everything.
조세핀은 무력 상승이 0.74이고 수비 상승이 0.56이고 책략 상승이 0.45이고 공성 상승이 0.72입니다.
Should I stand, the Empire stands.
미야모토 무사시와 조세핀을 비교해보면 미야모토 무사시가 무력 상승이 더욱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미야모토 무사시의 전체 속성의 상승 수치는 3.2이고 조세핀의 전체 속성의 상승 수치는 2.47입니다.
我神仏を尊びて神仏を 絶えます。
이렇게 속성의 수치 비교를 하면 미야모토 무사시가 조세핀보다는 좋은 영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Knights, the gift of freedom is yours by right, but the home we seek resides not in some distant land.
무력이 높은 영웅은 아서왕이 1.33, 아쇼카왕이 1.04, 리처드가 1.05, 시드가 1.06으로 높은 영웅입니다.
It's in us and in our actions on this day.
영웅의 스킬 유형을 동일하게 맞추면 스킬의 연계가 발동할 수 있습니다. 스킬 유형은 총 active, 턴, 추격, passive로 총 4개의 유형이 있습니다.
인게임 내의 공략을 보면 화목란, 조세핀, 아틸란으로 편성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진영 설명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아틸라의 스킬 중에 파멸자 스킬이 아군 영웅 전체가 콤보 상태가 된다는 것이 있는데요. 콤보 상태는 일반 공격 시 2회 공격하며 2회 공격 모두 일정 확률로 추격 스킬을 발동한다고 합니다. 화목란의 고유 스킬이 일반 공격 후 목표에게 추가 데미지를 입히는 스킬입니다. 즉, 아틸라의 스킬로 일반 공격을 2회하고 2회 일반 공격하면 추가 데미지를 2회 입히는 것으로 데미지가 극대화되는 것입니다. 사실 게임을 해보니 장기적으로 게임 내 공략에 있는 부대를 편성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으로 부대 편성을 하는 것 같습니다. 다만 무소과금은 모든 영웅을 보유하기 어렵고 보유하더라도 진급을 많이 할 수 없기 때문에 선택과 집중을 해야 합니다. 스킬 레벨업은 무소과금은 고유 스킬만 업그레이드를 우선 한 후에 나중에 전설 스킬을 해제하시고 스킬 레벨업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스킬 레벨업하는 자원도 많이 발생한답니다. 무소과금은 영웅에는 자원을 집중적으로 활용해서 최고 효율을 보는 것이 좋고 건물과 연구 등을 우선적으로 레벨하는 것이 좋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한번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사랑입니다.
神仏を頼らず。
我将替父出征。